이천이십오 년 TOP 디비전 농구대회 리뷰 제일 장 대한민국 농구협회 유소년 룰 변화. 최근 대한민국 농구협회에서 유소년 경기 룰을 개정하면서 기존의 삼 점슛 부재, 삼십 초 공격 제한 시간, half-court violation이 없던 규정이 성인 경기와 동일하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TOP 디비전 대회는 취미반을 대상으로 하는 대회이므로 대회까지 교육 시간이 너무 짧게 남았음을 고려하여 예전 유소년 룰을 유지하되 삼 점슛만 도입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단, 중등부 이상은 기존대로 성인 룰을 적용하므로 이 점을 유념해주세요. 추가적으로 이번 대회에서는 새로운 수비 규정을 도입했습니다. 기존 이 년간 지역 방어가 제한되었으나 속도가 빠른 팀에게만 유리하다는 점과 취미반에서 전면 압박 수비가 어렵다는 점을 고려하여 지역 방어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경기의 질과 재미를 고려하여 일, 삼 쿼터는 지역 방어 혹은 맨투맨 수비 가능, 이, 사 쿼터는 맨투맨 수비만 가능하도록 규정을 조정하였습니다. 여성 선수가 출전할 경우 기존과 동일하게 플러스 한 점 혜택이 주어지며 자유투는 two shot이 적용됩니다. 제이 장 완벽한 디비전 시스템 도입. 지난 이 년간 준비해온 디비전 시스템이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됩니다. 디비전 시스템이란 팀의 실력별로 리그를 나누어 진행하는 경기 방식을 의미합니다. 올해 삼월에는 풀리그 방식으로 레벨을 구분한 후 유월에는 각 레벨에 맞춘 토너먼트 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특히 디비전 일 우승팀은 디비전 이 우승팀과 차별화된 시상품을 받을 예정이며 디비전 일 우승팀 및 준우승팀은 네이버 기사 송출 및 하반기 챔피언십 출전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제삼 장 전문 심판, 경기 운영진 및 실시간 중계. TOP 디비전 대회는 인천시 농구협회 소속 전문 심판과 경기 운영진을 투입하여 공정한 경기를 운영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카메라 기반 실시간 경기 중계를 도입하여 어떤 농구교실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생동감 있는 경기를 제공합니다. 제사 장 엠블럼 도입 및 팀명 변경. 이번 대회에서는 각 지역별 엠블럼을 새롭게 도입하여 팀명이 기존과 달라질 예정입니다. 각 팀은 소속 지역의 엠블럼을 적용하고 해당 명칭으로 불리게 되며 같은 지역 팀들 간의 응원과 연대감을 자연스럽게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연 어떤 지역 엠블럼을 가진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기대해주세요. 앞으로도 TOP 인천 삼성 썬더스를 향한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